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카오뱅크 되겠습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지금 끝없는 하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 얼마 같습니까? 자, 시가 만 구천오백 원에서 종가 만 팔천칠백팔십 원, 어, 칠백팔십 원까지 지금 갔는데, 자, 이거를 좀 차트 좀 크게 보시면은 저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거의 여기서 번지 점프를 하는 것처럼 밑으로 쭉 빠져버렸단 말이죠. 당연히 이상징후죠. 어, 이러한 것들이 정상적으로 나올 리가 없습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한 악재가 떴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자체가 밑으로 추락하고 있는 건데요. 자, 모두가 아시다시피 지금 카카오, 어, 카카오가 지금 주가 조작 혐의로 지금 모두 다 경영진들이 구속되고 난리가 났죠. 자, 뉴스 한번 자세하게 보시고, 자, 그런 악재 뉴스들이 어떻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건지 카카오뱅크한테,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뉴스 바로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금감원에서 카카오, 카카오엔터 지금 검찰에 송치했다. 자, 김범수, 김범수 의장 같은 경우는 지금 구속영장에서 조금 빠졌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지금 검찰 조사를 이렇게 세게 받는 거냐? 자, 에스엠엔터 경영권 인수전에서 하이브의 공개 매수를 방해하는 목적으로 에스엠엔터의 주가를 어마어마하게 올렸다라는 거죠. 자, 한번 보시면 이때 난리가 났었죠. 자, 삼월만 하더라도 자, 칠만 원 하던 주식이 무려 십오만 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누가 봐도 자연스럽지 않은 이 행동, 특히나 하이브 쪽에서 공개 매수를 했는데 그 가격 이상으로 올려가지고 못 가져가게끔 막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주가를 조작했다라는 혐의인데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을 썼다는 거죠. 고가로 매수 주문 계속해서 시장가를 올렸다는 거죠. 그리고 종가를 관여하면서 종가상 차트 모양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렸다는 거죠. 추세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또 주식 대량 보유 보고도 하지 않았다. 자, 이러한 공식적인 의무 자체도 보고하지 않으면서 완전히 주식시장 자체를 무법지대로 만들고 본인 뜻대로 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사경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자, 공개 매수제도, 대량 보유 보고 의무 등을 형해화하는 것이다. 그러한 형태를 해체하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이 카카오뱅크한테는 또 무슨 얘기냐? 자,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지금 카카오가 대주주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카카오 법인의 유죄가 확정이 된다 라고 해버리면요, 이 대주주가 이 대주주 자리를 내려놔야 돼요. 즉 카카오뱅크의 보유지분 이십칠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만 남기고 나머지 십칠 퍼센트 모두 처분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현재 카카오뱅크 주주 현황입니다. 자, 카카오가 지금 현재 이십칠 점 일칠 퍼센트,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이 이십칠 점 일칠 퍼센트 지금 거의 동시에 갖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카카오가 한 주 더 많아요. 그래서 지금 대주주를 유지하고 있고, 즉 한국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가 이 대 주주를 지금 맡고 있는데, 만약에 카카오가 이 지분을 모두 팔아버릴 경우에는 한국투자증권이 바로 가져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카카오뱅크에서 카카오가 빠진다. 당연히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친 듯이 계속 빠지고 있고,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카카오 계열사들 백 개가 넘잖아요. 그 중에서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지금 사백억이 넘는 흑자를 가져다준 엄청난 효자 계열사예요. 그래서 이러한 알짜 기업에 대해 대주주 지위를 잃게 되면 카카오 측에서도 굉장한 손해가 막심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야, 차라리 카카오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그리고 이렇게 주주들 피해도 많이 입히고 별로 안 좋은데 인식도 안 좋아지고 있잖아. 그러면 오히려 한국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가 받아가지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한국투자증권이 안 받으려고 해요. 지금 대주주를 되기 싫어한단 말이죠. 왜 되기 싫어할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생각하셔서 금융당국에 더 많은 감시를 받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 자, 한국투자증권이 다시 카카오뱅크의 대주주 자리에 오르게 되면 한국금융지주의 성격이 은행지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공시 의무 등을 비롯해서 자본 적정성 규제 등 보다 높은 규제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국투자증권의 모기업인 한국금융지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안 되려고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카카오뱅크한테는 지금 불확실성으로 다가오게 되죠. 그러다 보니 주가가 좀 계속해서 미친 듯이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뭐예요? 불확실성이에요. 불확실성. 오히려 악재가 나오고 나면 그때는 오히려 악재가 아닙니다. 더 나올 악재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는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뭔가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걸어갈 때 주가는 더욱더 아래로 내려간다 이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것들도 보셔야 되죠. 지금 차트적으로 어떤가요? 작년에 못지않는 요 하락 구간 다시 진입했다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봤을 때 어마어마한 하락 구간으로 너무 무섭지만 나중에 추후 올라가게 된다면 이러한 구간은 또다시 쌍바닥 구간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 같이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조금 더 크게 주봉상 차트, 월봉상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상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더욱더 확실하게 일목요연하게 보실 거예요. 작년 이렇게 어마어마한 바닥을 찍어줬어요. 이렇게 하락세 계속되고 있었다가 드디어 반등해주고 나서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악재와 함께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은 다시 이 저점을 깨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거예요. 이런 저점을 깨게 된다면 또다시 추세로 이어나가서 하방 압력 강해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저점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또 안전한 구간이다. 이러한 구간대는 물량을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월봉상 차트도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방 추세 계속되고 박스권 뒤에서 지금 이번 달 하락 이어지고 있는 모양새. 하지만 이러한 저점 깨지게 된다면 다시 한번 하방 추세 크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방 N자형 파동이 이어지는 거다. 굉장히 안 좋은 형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에 대해서 한번 깨지고 나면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론 이걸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e 잠깐 올라오는 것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이 크면은 상승도 크다. 이때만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 상승 얼마나 올랐습니까? 무려 칠십 퍼센트나 올랐다는 거죠. 특히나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비중도 크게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외국계 아이비가 한국 투자자 계속 등쳐먹는다. 이거 언제까지 놔둘 거냐? 라고 해가지고 지금 불법 공매도 처벌 계속 세진다고 하고 있어서 지금 공매도 금지까지 다시 한번 수면 위에 오르고 있어요. 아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 주말간에. 그래서 공매도가 다시 한번 금지가 된다면 매수세가 유입돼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 노릴 수도 있겠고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 이렇게 공매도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졌거든요. 이러니까 개관놈들, 외인놈들 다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냅다 꽂아버리잖아요. 그죠? 공매도 매매대주비금 늘어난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 금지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매수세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수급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최근에 개인하고 외국인 밑바닥에서 계속 받고 있어요. 그런데 기관 쪽에서 미친 듯이 팔아제끼고 있다. 그런데 공매도가 늘어났다. 이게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개관놈들이라고 욕하는 거라니까요. 자, 그죠? 그리고 연기금도 지금 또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모펀드 쪽에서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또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또 추가적인 큰 손들은 또 이때 바닥에서 또 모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대형 악재는 맞다. 그리고 카카오 자체에 대해서 김범수 의장이 또 추가적인 혐의에 따라서 구속하게 되면 더욱더 크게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한국투자증권 쪽에서 인수를 거부하고 있는 점, 그리고 설사 유죄가 확정돼가지고 팔아야 된다고 하더라도 그 물량 자체가 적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물량을 처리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는 점, 그리고 수백억을 벌어다주는 이런 카카오뱅크를 절대 쉽게 넘기지 않을 거라는 점 때문에 행정소송 등 수년간 지연될 경우 다시 한번 그 사이에 매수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등을 통해서 호재성 뉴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우리가 알아두면서, 자, 그렇다면 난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이 바닥까지는 조금 지켜보셔야 돼요. 지켜보시면서 이러한 평단가 맞추시면서 오히려 지금부터 정말 대응만 잘하신다면 요 정도 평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렇다면 난 고점에 있을 경우 어떻게, 또는 저점에 있는 경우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이러한 구간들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